1차함수를 당연히 알아야 풀 수 있죠. 573번은.
긴가민가해요.
자, 572번을 봅시다. 여기 보면 각 B는 90도인 직각삼각형이고 그리고 AC의 중점을 M이라고 했고 여기 각 B의 2등분선과 AC의 교점은 D라고 했어요. 그러면 결국에는 여기를 읽어보고 이 BD가 뭐구나? 각의 2등분선이구나. 그리고 여기는 또 친절하게요. 여기하고 여기가 이렇게 같다라고 표시도 해놨습니다. 그쵸? 그러면 이거 보자마자 우리 뭐 그려야 돼요?
하트.
하트.
그렇지. 이렇게 이렇게 하트가 그려져야죠. 여기가 몇 대 몇이어야 돼?
5대 12.
맞아요. 여기 5대 12가 돼야 됩니다. 됐나요? 근데 5대 10인데 지금 제 전체 몇 센티미터야?
13cm.
14,
맞아요. 13cm예요. 그럼 여기 길이 구할 수 있지. CD의 길이는 어떻게 돼요? 13을 전체 몇 등분해서?
17
17등분해서 5만큼이잖아. 그치? 그럼 얘는 17분의
65.
65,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러고 여기 길이 우리 어디 구해야 돼요? 여기 길이 구해야 되죠?
M.
여기 길이는 여기 길이에서 얘를 빼면 되는 거잖아. 그치? 근데 여기 길이는 뭐래? 이거의 중점이라고 했으니까 우리가 구해야 되는 D의 MD는요. CM의 길이에서 CD의 길이를 빼면 되고 CM의 길이는 2분의 13 그리고 CD의 길이는 17분의 65 이렇게 되겠네. 됐죠? 계산하시면 됩니다. 그럼 얼마 나와요?
57 나와요.
57.
아니 이게 몇 분의 몇이 나오냐고.
아, 3, 3,
34분의 91.
91 이렇게 나와요.
1.
그래서 뺐더니 얼마야?
57.
57.
맞아요. 이렇게 나옵니다. 잘하셨어요. 자, 573번 있죠. 자, 이런 문제가 시험에 나올까? 가능성 있죠. 이 여기서 안 배운 거는 하나도 없습니다. 다만 그래프가 그려져 있지 않고 여러분들이 그리셔야 되는 게 이제 문제죠. X축, Y축을 그려놓고 자, 일단 확실하게 Y는 AX 플러스 B부터 그리면 안 돼요. 이 세 개의 직선 그리고 이 직선은 확실히 정해져 있어요. 자, Y는 7. 그러면 어떻게 그려져야 되니?
위에 아 이렇게.
X축에 평행하게 그리면 되죠. 이렇게 얘가 Y는 7이야. 그리고 Y는 4. 그러면 이렇게 되겠다. <laughs> Y는 4 이렇게 돼야 되겠죠?
왜요?
아니에요.
응?
그 다음에 y는 c라고 되어 있고 C는 그러면 어디에 있는 거야?
밑에.
왜 밑에 있어?
왜냐면 0보다
음수랑
그렇지.
작으니까.
0보다 작다라고 했으니까 C는 여기 어딘가에 이렇게 y는 C 이렇게 있어요. 자, 그리고 X는 마이너스 1 이렇게 그려져야 돼요. 여기가 마이너스 1이고 X는 마이너스 1 이렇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자, 보세요. 이제 이 직선 그래프 1차 함수를 그릴 건데요. A가 0보다 크대요. A는 기울기를 나타내죠. 기울기가 0보다 크다라는 거는 오른쪽 위를 향하게 그려주면 돼요. 그러면 얘는 어떻게 그려져야 되겠어? 이렇게 그려져야 되겠지? 근데 그릴 때 조심해서 그리셔야 될 것 같아요. 자, 먼저 뭐라고 했냐면 얘네들하고 얘가 만나서 점을 A, B, C라고 한대요. 점 A는 또 얘네들은 여기 파란색, 파란색, 파란색이랑 뭐가 만나야 된다는 얘기야?
2차.
1차 방정식이 만나야 되는 거지? 그쵸? 그리고 x는 마이너스 1하고도 또 만나야 돼. 그러면 얘 어떻게 그려줘야 되겠어?
위에 2, 4분 지나고
2, 3,
1, 2, 3.
아, <laughs> 1, 2, 3, 4분면을 지나기 이렇게 그리는 건 이해됐어. 오케이. 그리고 여기 파란색 선 그린 거 있지? 거기는 어떻게 지나가야 돼?
네? 근데
봐봐. 얘는 이렇게 그려져야 돼. 맞아요? 그러면 여기 어딘가 이렇게 그려져야 되는 거지? 근데 지금 얘네들이랑 만나는 점 A, B, C, D를 찾아야 된단 말이야.
그러려면은
대영이 아까 잘 그린 것 같던데?
그 2, 4분면은 안 지날 것 같은데. 아닌가? 그렇게 보면 안 되나?
점 A를 지나는 직선 얘가, 자, A가 여기를 지나야 된다는 걸 여러분들이 아셔야 돼요.
네?
봐봐요. 얘하고, 그러니까 이 직선하고 얘하고 만나는 점이 A고요. 얘랑 만나는 점이 B고 얘랑 만나는 점이 C인 거죠. 그쵸? 근데 점 A는요, 얘랑도 만나는 겁니다.
아, 그 말이구나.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러면 점 A는 얘 여기를 반드시 지나가야 한다는 얘기야. 그러면 이렇게 돼야 되겠죠. 이해됐죠? 자, 그럼 여기가 A고 얘가 요 점이 B가 돼야 되겠죠? 그리고 이 점이 C가 되는 거야. 됐나? 그리고 Y는 4. 여기랑 만나는 게 얘가 뭐야? B네. 그리고 얘가 만나는 게 뭐야? 2. 그렇지. 이렇게 찾아야 돼. 그래서 오케이. 자, 그리고서는 AB가 얼마야?
5
5,
AB가 여기가 5. 그리고 BC 여기가 8.
8,
그리고 BD가 여기 있어. 여기가 4야. 됐어요?
네.
이랬을 때 뭐 ABC를 구하여라 뭐 이렇게 나왔어. A가 뭔 거야? 기울기. 자, 기울기는 <clears throat> 자, 일단 볼게요. 기울기는 여기서 바로 구해져요, 사실. 자, 여기 길이가요. 몇이어야 돼?
3
3,
7, 4 있으니까 여기가 3이잖아, 그치? 그러면 얘들아, 기울기의 정의가 뭐지?
그,
X 증가량
그렇지, y 증가량. 오, 너 잘했어. 그래서 기울기를 구하려면 반드시 점 몇 개가 있어야 돼요?
4개.
두 개.
<laughs> 두 개만 있으면 돼. 점 두 개가 있어서 우리는 항상 그래프에서 점 두 개를 찾았어요. 1차 함수에서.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이 봤을 때 왼쪽에 있는 점에서 무조건 시작합니다. 그래서 x 증가량을 항상 뭘로 만들어줘요? 양수로 만들어주는 게 편해요. 이거를 굳이 여기서 시작해서 음수로 만들어서 하는 것보다 봐봐, 생각해봐. 우리가 점 A와 점 B가 있어. A에서 B로 움직이는 게 편해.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으로. 그러면 플러스 플러스가 편하지. 근데 반대로 여기서 얘로 움직이려면 X 증가량이 마이너스 Y 증가량이 마이너스가 돼. 그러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거 플러스잖아요. 편하면 그렇게 하셔도 돼요. 근데 우리는 우리가 공부를 뭐부터 했어? 양수부터 공부하지 않았어? 초등학교 때? 그러면 우리는 여기가 더 편한 거야. 이게 더 익숙해. 그러니까 실수하지 않으려면 이렇게 하는 게 좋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얘들아, 여기에서 지금 뭐가 보이는 거야?
D. 아니다. 제 이름을, 제가 뭐지, 그럼?
아니 기울기가 구해진 거 아니야?
기울기,
네.
A, B, C에서 A가 기울기 아니야, 얘들아?
아!
그치?
네.
그럼 A가 지금 정해진 거 아니야?
네.
그쵸? A가 뭐야?
4분의 3.
4분의 3.
그렇지. 이렇게. 그래서 A는 4분의 3 이렇게 정해진 거야. 그 다음에 B는 Y 절편이니까 여기를 찾으라는 거고, 그 다음에 어디니? 아, 이거 B는 이렇게 쓰면 돼.
이렇게 써야 되고 C는 뭐야? 아, 얘가 C지. C를 구하려면 이제 뭘 이용해야 되겠어?
어, 그,
닮음.
맞아요. 닮음을 이용해야 됩니다. 자, 여기 지금요. 요 삼각형을 기준으로요. 이 삼각형과 요 삼각형이 지금 뭐예요?
닮음.
닮은.
닮음이죠. 여기 5대 아이고, 그렇지.
8. 아, 13, 13.
5대 13이야. 그러면 5대 13은 얘하고 얘 비도 몇 대?
5 대 13.
5대 13이어야 되는데 여긴 지금 뭐야? 3대 요만큼, 아, 요거 전체를 그냥 편의상 M이라고 할게요. 그러면 5M은, 아, M은 그냥 바로 합시다. M은 몇이야?
M은 5분의 30.
5분의 39지. 여기가 지금 뭐야?
5분의 39.
그렇지, 여기가 5분의 39야. 그러면 구할 수 있죠? 얘들아, 여기 C 구해주세요.
M이 뭐야?
여기 DE의 길이.
그게 M이야.
음,
아?
마들처럼 D 원점에서 4니까 4 그러면은
마이너스,
5분의 3분의 5분의 3분의 19
마이너스, 여기에 마이너스 5분의 4,
마이너스 4.
5분의 4,
마이너스
4,
그래서 C가 나왔어?
플러스 5분의
마이너스 5분의 19
마이너스,
5분의 19.
응?
5분의 4?
마이너스 5분의 4 나와야지.
아, 네.
왜요?
네.
이상해요?
아니요.
왜 값이 틀렸지?
음, M의 M의
어디서 어떻게 계산해야 돼?
저 A에서
길이에서
여기서 여기를 구해야 되는 거 아니야?
E까지 빼요.
여기가 C잖아. 그치? 근데 여기 값이 뭐야? 7 아니야?
7.
그쵸? 그럼 7에서 어떻게 해야 돼?
아,
빼기 5분의 39 해야 되는 거 아니야?
5분의
DM의 길이, 아니 M의 길이를 DE인 줄 알았.
아이고, 아이고 저런. 그럼 몇이야? 마이너스 5분의 4네.
5분의 4.
얘가 C가 돼야지.
됐나요? 자, 그리고 나면 이제 우리 B를 구할 거야. B는 얘들아 어떻게 구해야 돼요?
걔도 달 B가 어디예요?
Y절편.
B는 Y 절편이에요.
X의 0
요 그래프에.
저 대문자 B랑 너무 헷갈려요. 애들 대문자끼리.
Y축이랑 만나는 거야. 얘들아, B는 어떻게 구할 거야?
X 0 나. 아니 근데 <laughs> B가 없으니까 문자가
근데 B도 모르고 A도 모르고 0 X
어? 자, 사실 여기 있잖아요. 여기도 지금 뭐예요?
증가 기울기
기울기 아니에요? 똑같아야 되는 거 아니야? 그치? 근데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1에서 여기 y축이니까 여기 x 증가량이 플러스 1인 거야. 그치? 그러면 아까 기울기가 몇이었니? 4분의 3이죠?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 값이 몇이어야 되는 거야?
4분의 3
그렇지, 여기 4분의 3인 거야.
4분의 3
근데 여기가 7이잖아.
7
그러면 b는 뭐야? 7에서 4분의 3만 더해주면 되는 거 아니야?
4분의 31
4분의 31
그렇죠. 그러면 답은 4분의 31이고 A, B, C를 더하래.
1 30.
4분의 5 5분.
양이에요.
당연하죠.
10분의 77, 77,
10분의 77 맞아. 이겁니다.
왜 이렇게 빨리 계속.
잘했어요. 됐죠? 아이고, 그 다음에 574번은 풀어봤나요?
네.
얘는 보조선 뭐만 이용하면 돼요? 여기 앞에 있는 거랑 살짝 다르다고 했죠? 그게 어디가 다른 거야? 여기가 띄어져 있죠? 그치? 그래서 우리는 여기에다가 평행한 보조선을 하나 이렇게 딱 그려주고 시작하시면 그래도 얘는 풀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됐나요? 자, 우리 보조선의 길이를 구할 건데요. 보조선의 길이는 어떻게 구하면 돼요? 요 A, B, C에서 구하시면 되죠. 그거랑 얘랑 지금 닮음이에요. <laughs> 자, 3하고 42는 우리 약분하면 여기 몇 대 몇이니?
1대 14.
1대 14죠.
14
그러면 요 삼각형과 큰 삼각형의 비가 몇 대 몇이야?
14 대 15
14 대 15야.
4대 10.
그럼 여기 길이가 지금 몇이라는 거 알 수 있어?
14
그렇지, 여기 14야. 그리고 나면 다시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이 평행선 사이의 닮음이죠? 그래서 14 대 21입니다. 몇 대 몇이에요?
2 대 3
2대 3이에요.
2대 4.
그러면 얘하고 얘가 2대 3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다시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의 비가 몇 대 몇이야?
2대 5.
그렇지. 2대 5는 얘 대 얘, FG 대 21과 같죠. FG는 얼마?
5분의 41.
5분의 41.
그렇지. 5분의 42. 자, 그래도 옆에 있는 두 문제 575, 576은 해볼 수 있으니까 해보시고요. 자, 창의력으로 넘어가 볼게요. 아마 여기 573번이 조금 힘들었을 거예요. 도형이 그려져 있지 않고 여러분들이 도형을 그렸었어야 하고 숫자도 생각보다 좀 어때요?
42, 41, 42,
좀 더럽게 나오죠? 근데 이렇게 그 도형 문제인데 이렇게 1차 함수 나오는 경우 있죠. 2-2 시험에서 1차 함수가 나오는 경우가 왕왕 있습니다. 학교마다 꼭 한 번씩은 있었던 걸로 기억해요. 자, 1차 함수는 2학년 1학기 때 배우고 끝이다? 절대 아니야. 여러분들이 이제 고등학교 과정에서 공수2에서 직선의 방정식부터 시작하거든요. 직선의 방정식이 곧 1차 함수잖아요. 고등학교 과정에서 또 나온다는 얘기는 그만큼 중요하고 쓰임이 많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2-1 이후에 2-2, 3-1 그리고 3-2까지 1차 함수는 계속 등장할 거야. 여러분들 시험에. 자, 577번이요. 이거 뭘까?
평행사변.
그렇죠.
평행사변형.
평행사변형이야. 잘했어. 이거 찍은 거야? 아니면 푼 거야?
아, 한 70은 찍고 30은 얼추 추리?
<laughs> 어. 음. 아.
중점이라고 하니까 뭔가 이렇게 아까
네.
어.
중점이라서 이거 그냥
오케이. 자, 그럼 절반은 진짜 푼 거 맞네요. <laughs> 얘가 어떤 사각형이냐라고 했는데 문제는요. 얘네들이 그 각변의 중점이래요. 자, 그러면 먼저 얘부터 볼게요. 여기 E하고 H가 이 변의 중점이에요. 그러면 얘하고 BD는 뭐예요? 평행하면서 이거의 뭐야?
2분
절반이 되죠. 2분의 1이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요. 여기 C, B, D 요 삼각형 보이죠? 여기서도 얘하고 얘는 변의 중점이에요. 그러면 얘는요. BD에 평행하면서 BD의 뭐에? 길이의 2분의 1이 되죠. 그러면 이 사각형에서 이 검정색 두 개의 선은요. 평행하면서 동시에 길이가 같죠? 평행사변형의 뭐 한 쌍이 길이가 같고 평행하면 평행사변형이다.
이 길이 같고 평행하면.
따라서 4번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잘했어. 578번이요.
아, 이거 몰랐어요.
왜, 이거 왜? 아, 몰랐어요. 자, 여기에 30하고 15가 나왔거든? 그러면 얘들아, 여기 어떤 삼각형과 어떤 삼각형의 닮은 비를 알 수 있는 거야?
A, B, P랑 C, D, P.
어, A
그렇지, 맞아요. 이 평행선 사이에 이 변과 이 변을 온전히 한 변으로 하고 있는 여기서 이 삼각형 ABP, 그리고 여기서 이 삼각형 나비 모양을 제대로 찾아주셔야 돼요. 이 삼각형의 B가 지금 그럼 몇 대 몇인 거야?
2대 1.
맞아요. 2대 1입니다. 그리고 나서 보면은 얘하고 얘도 몇 대 몇인 거야? 2대 1이죠. 그러면 여기가 2대 1이야. 그러면 여기 길이도 어떻단 얘기야?
같다.
같다라는 게 나오죠. 그러면 여기도 어때요? 같다라는 게 나오죠.
나
여기까지 이해돼요?
네.
여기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리고 우리 어디 구하래?
그, N,
MN의 길이를 구하래. 자, 어디부터 구해야 되겠어? 상관없어. 여기서 시작해도 되고 여기서 시작해도 돼. 여러분들 어디서 시작했어?
저희
A B.
30.
왼쪽, 아, 35로 했어? 그러면 이렇게 시작하면 되겠네. 이렇게. 이렇게 해서 MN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이렇게만 보면 되겠네. 이렇게.
아, 쟤네 평행이에요?
평행하지? 여기 지금 다 똑같이 3등분 됐잖아.
아, 그래서 못 보여. 아, 그래서.
그러면 몇 대 몇이야?
3대 2.
그렇지. 그러면 몇이야, 길이?
10cm.
그렇죠. 바로 나오죠. 자, 579번이요. 이게 분수 나왔어?
네.
아니요, 아니 그 잘못 계산 실수했어요.
잘못했어? 자연수 나왔어? <laughs>
저는 그냥 아예 방법이 수여가 된 것 같아가지고.
얘들아, 이거는 지금 이렇게 뜀틀이라고 했지만 옆에 친절하게 뭐라고 했어?
사다리
그렇지. 이렇게 되어 있어. 그럼 옆면의 모양이 뭐란 얘기야?
사다리꼴.
그래, 사다리꼴이야. 그리고 여러분들 뜀틀 안전하게 하려면 얘네들이 다 어때야 돼요?
같아야 돼요.
평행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평행하지 않으면은 뜀틀 뛰다가 어떻게 되는 거야?
앞으로 와장창.
넘어지요.
다치는 거야. 그러면 여기는 지금 다 얘네들 평행선인 거야. 근데 여기에서 4개의 틀의 높이는 모두 같고 세 번째 틀의 아랫변의 길이를 구하래. 그러면 어디 구하란 얘기?
저기 위에 밑에서 두 번째.
그렇지. 세 번째 틀 이거지? 이거의 아랫변이니까 이 길이를 구하란 얘기야. 그리고 우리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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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다리꼴을 보시면 되는 겁니다. 됐어요? 자, 그럼 보조선 필요하죠? 우리는 뭘 만들 거야?
평행사변형.
오케이, 이렇게 만들어 줄 거야. 요 길이가 35니까 여기도 35, 그리고 여기도 35가 되겠네. 여기 길이는 얼마야?
36.
맞아.
여기서
36. 왜?
네, 여기서 26이라.
<laughs> 아, 여기서 아이고 저런.
아, 저 평행사변형을 만드는 거구나. 아예.
네. 그리고 여기 길이를 구하면 되죠. 자, 얘하고 얘가 몇 대 몇인가요?
3대 4.
3대 4는 x 대 36. 얼마?
27.
27. 그래서 전체 길이 얼마?
62, 60.
그렇지, 62. 잘했어. 다음 580번. 아마 여기 창의력 문제에서는 요게 살짝 그랬을 것 같아요. 자, 어쨌든 문제는 읽어보셨을 거고 여기 보면은 얘 BE와 AD의 B가 몇 대 몇?
몇 대 몇?
1대, 아, 2대 1.
그렇지. 2대 1이야.
아,
아이고. 자, 그리고 문제 보니까 점 D는 BC의 중점이래요. 얘가 BC의 중점이야. 띵띵, 띵띵 길이가 같아. 자, 그리고 우리는 A2하고 B2하고 AD의 길이 비를 가르쳐줬어. 아, 그런데 B2의 길이든 AD의 길이든 알고 있는 건 하나도 없어. 그쵸? 여기서 살짝 보조선을 좀 이용하셔야 돼요. 뭐냐면 얘들아, 여기 보면은 이 D는 BC의 중점이죠? 근데 여기는 지금 삼각형 EBC가 보이죠? 그러면 여기 EC의 중점을 연결해서 이렇게 보조선을 그어줄 거야. 여기까지 됐니? 그러면 봐봐. 얘하고 얘는 평행하면서 닮음이죠. 그러면 이때 이 보조선과 BE의 길이는 몇 대 몇이야?
음,
이 보조선과 BE의 길이는 몇 대 몇이야?
1대2.
그렇죠. 여기가 중점이니까 1대 2잖아. 여기 1대 2. 이해됐나요?
저 보조선이 안 보여요, 저.
보조선 이 검정색으로 그리고 이거 안 보여요?
그러니까, 아, 쟤네, 아,
이거. 그래서 얘랑 평행하다고.
잠시.
이해됐어? 근데 봐봐. 얘들아. 아까 전에 내가 여기서 뭐라고 했어?
P 2대
BE하고 AD가 2대 1인데 BE하고 이 보조선도 2대 1이지. 그러면 이 보조선과 AD의 길이가 서로 어때?
길이가 같다.
길이가 같아. 즉, 이 길이와 이 길이가 같아. 무슨 삼각형이야?
이등변
2대
이등변 삼각형이야.
삼각형.
그럼 여기가 지금 뭐야?
A.
A야. 그치? 그런데
동, 동.
덩이.
그렇지. 동위각. 얘랑 얘가 평행선이니까 얘는 동위각. A 끝. 됐어요?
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할 거고요. 우리 지금 있잖아요. 여기 발전 문제 풀어서 강의 마칠게요. 발전 문제 먼저 풀어주세요.